조명? 조명 밝게요? 보러 가볼까? 잠시만요. <laughs> 아니 저번에 저번 V에, 브이라이브 이거 켰을 때 댓글에 뒤에 누가 있다고 누군가가 어떤 퓨즈가 달아가지고 댓글을 계속 뒤를 신경 쓰게 돼요. 여기 사이 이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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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젓가락같이 약간 이거 이 틈으로 약간 뭔가 뭔가 움직이는 것 같고. 네. <laughs> 가려야겠다. 가리는 게 낫겠다. 아, 자꾸 뒤를 신경 쓰게 되네. 옆에 누구 있냐고요? 없어요. 어? 언제 열렸지 이거? 닫고 올게요. 닫고 왔어요. 음. 제가 아까부터 계속 저기를 보고 있잖아요. 제가 왜 보고 있는 줄 알아요? 거울에 모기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저거를 잡고 싶다. 저걸 잡지 않으면 언젠간 저한테 날라와서 물겠죠? 아닌가? 안 무서워요. 모기 안 무서워요. 아니야. 일단 언제까지 저기 붙어있나 한번 볼게요. <laughs> 저한테 날라오면은 저기 두면 그냥 냅두겠는데 저한테 날라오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모기 녀석. <laughs> 모기 아직 있어요. 와, 진짜 오래 붙어 있는다 저기. 모기 소개시켜주고 싶다. <laughs> 모기 자나? 자고 있어요. 자고 있나? 거울에 붙어가지고. 어? 모기 없어졌다. 모기 갔나봐요. 모기 없어졌어. 아까 저기 모기 붙어 있었거든요. 거울에 딱, 딱 얘가 붙어 있었는데 어느 생각 보니까 없네. 어디로 간 거지?
와, 삼겹살 김치찌개.
고기 닭볶음탕, 닭강정, 계란, 계란? <laughs> 계란이요? 비빔면, 치킨, 초밥, 햄버거, 갈비탕. 와, 진짜 많다. 매운갈비, 낙곱새. 와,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. 와.
와, 곱창. 어, 배고파. <laughs> 와, 너무 먹고 싶다 진짜. 부러워요, 부러워요. 아까까지만 해도 배는 고팠는데 뭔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지금 이 메뉴들을 다 얘기하고 나니까 다 먹고 싶네요. 어, 배고파요. <coughs> 아이고, 기침이 막 나오네. 아, 이게 가, 이게 제가 기침하는 게 감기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원래 좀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환절기나 좀 공기가 차가워지면은 찬 걸 먹거나 그러면은 좀 많이 나와요. 오늘 너무 감사해요. 안녕!